이 꺽병은 이 대회장에 많이 출전했고, 용이는 예, 좀.
좀 그만해라, 그만해. 그 어린 소를 그렇게는 공격을 하면 돼. 아, 지금 꺾비가 참 못됐네. 어린 소는 좀 봐주고 하는데. 일단 용이가 막아냈습니다. 자, 이 황호중님도 그 연세가 팔순이 그런데 대단합니다. 그 차도 큰 차를 운전하시고 소를 키우시고, 아이고, 팔순이 됐는데도 대단해. 전국에 그 우주님들 중에 순서를 치면 몇 번째 들어갑니다. 이 체력이 안 되면 뭐 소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자, 이, 이 꺾비오 좀 못됐다니. 참 못되네. 예, 꺾비오 승. 예, 일 분. 자, 자굴산과 비강 준비해 주시고, 예, 수완과 강돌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그 수완강급은 예, 여섯 경기입니다. 아, 다섯 경기예요. 대한강이 예, 일곱 경기. 이제 남은 경기가 소백두가 여섯 경기, 대백두가 두 경기입니다. 자, 오늘 오후 경기는 뭐 거의 해피 경기가 많지 않아요.
야, 저는 참 놀랐습니다. 의령에 와서 제가 십일 년째지만, 야, 의회, 군의회 어, 의원 여러분들이 본부석에 앉지 않고 저쪽 관중석에 조용히 앉아서 어, 관람을 하십니다. 고맙습니다. 의장님을 비롯한 또 제가 좋아하는 우리 김아무개 의원님. 자, 관중 여러분, 저쪽에 계시는 우리 군의원들에게 이 대회 잘 즐겨주셔서 고맙다고 박수 한번 크게 주이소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어, 제가 십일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녀보고, 어이야, 차차차차, 자굴산 가는겨! 이제 전국 사관문에 들어갔었고요. 보겠습니다. 수황이 먼저 전투 태세를 십일자 자세로 꽉 잡습니다. 자, 강돌도 뒷다리를 딱 모으고 완전 전투 태세 준비입니다. 두 선수가 기싸움을 하면서 어느 한순간 바로 누가 먼저 선제 공격 들어갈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뜨끈뜨끈 몸무게 칠백, 이야, 참 깜짝이야. 일단은 긴 뿔을 이용해서 수황이 일단 기선을 제압했습니다. 자, 강돌이 들어올까요? 한번 보겠습니다. 조갑선 심판도 한 번 더 기회를 줬죠. 자, 다시 한번 두 선수, 어이구, 수황이 승. 자, 이복신 심판위원, 아니, 해설위원. 자, 오늘 예선 대회 이 일차지만 예선 일 차전 경기. 저도 십일 년
복선. 어, 경기 경험이 없죠. 예. 자, 이 대항이 그 사정을 봐주지 않네요. 어린 소들은 보통 잘 안 건드리는데, 예, 대항의 성, 예. 예, 오십 초 기록하겠습니다.
엄용도
조만간 B조에 하락이 들어가 있구나. 결국 일단 A조는 아, 사 강까지 가는 데는 뭐 크게 그나마 B조만큼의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. 자, 킹범 팀인가요? 예, 백피스입니다. 킹범은 이제 네.
압니다. 너 나이가 몇 살이지? 너는 어려. 내한테 들어오지 마.
자, 우리 조갑수 심판위원 손가락을 하나를 펼치는 것은 한 번의 기회를 더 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. 자, 기술을 올렸습니다.
예, 용감한 승. 이 소도 이 나이를 귀신같이 알아냅니다.
자, 이어서 천판의 등장했고요. 특룡, 최장기 우주님의 특룡. 자, 이어서 완주 홍호주님의 비봉을 받고자 하는 부분이 좀 크겠죠, 사실.
이 최장님, 제 장지님은 뭐 소를 어디서 사육하느냐, 저 용금에 그 의령에 수도사라는 유명한 절이 있습니다. 바로 그쪽에서 사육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뭐 절에, 절이란 건 대부분이 이 좋은 어, 경관과 또 생태가 맞는 쪽에 다 지어지지 않습니까?
예, 그 밑에 바로 그 저수지가 있거든요.
예, 그러니까 거기 정기를 이어받으면 잘 될 수도 있겠다. 그런 부분도 있겠죠.
예, 우리 최장지님은 뭐 우승을 많이 했었죠. 저는 신덕산, 뭐 영국, 뭐, 뭐 강창, 예, 우승 많이 했어요. 이거 힘겨루기서도 어찌 보면,
성경 재빨리 방어하는 특룡. 자, 이 비봉은 기습 공격입니다. 완투! 이 최장기 로즈님에서도 대부분이 예, 장이 좀 길죠, 사실은 소가.
예, 그렇습니다.
예, 대부분이 길고 큰 소를 좋아합니다.
예. 예, 멋이 있는 분이죠. 항상 즐겁게 사는 것 같아요.
예.
자, 흔들어 치는, 예. 비봉.
자, 지금은 비봉이 이제 좌우 몸짱비를 시도하고요.
자, 요, 그 조교사님 물 좀 갖다 주세요. 예, 물 좀 주세요. 예, 물 많습니다. 예. 예, 기름이 좀 많아요.
으이야, 잠깐만 돌리는 비봉! 자, 낭창, 낭창, 긴 허리를 이용해서 계속 버티는 특룡 돌아섰고, 이럴 때 관중 여러분은 어떻게 하신다? 그렇죠. 박수가 바로 화답입니다. 자, 저렇게 큰 하지장을 가지고 있는 특룡이라서도 활처럼 이면서 영 점 일 초도 걸리지 않게끔 다시 돌아서는 저걸 이제 소들의 근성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합니다. 아, 오늘 저쪽에 누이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응원을 열심히 하고 소의 정기를 이어받아가면은 일이 술술 잘 풀릴 겁니다. 우리 누이 화이팅입니다. 한번 있나 보.
보따리가 열한 개 남아있습니다. 오늘 열한 개 풀어버리면 이제 경기는 종료됩니다.
자, 이제 소들이 털갈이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다 됐죠?
예, 이제 뭐, 봄철 중간 지점이기 때문에.
자, 석정은, 예, 석정은 지금 털갈이가 또 아직 완전한 단계는 아니고.
자, 말똥 말똥 쳐다보다 너 수국한테 혼난다. 내가 말했지. 자, 휘슬 울렸고요. 자, 고질라가 슬금슬금 밀고 들어갑니다. 자, 이체급 정상급에 있는 고질라. 으야, 자, 완투 치면서 서 완투! 계속해서 펀치를 칩니다. 고질라가 칠십 연승을 한 선수는 없어요. 그리고 통합 우승을 구 회까지 한 선수도 없고, 프로인가요? 자, 송죽과 화랑의 경기. 자, 올킬의 사나이 화랑, 그리고 송죽과의 한판 승부입니다. 자, 조갑수 심판은 휘슬을 울렸고요. 자, 과연 첫 만남에서 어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툭툭 불끈짓기 들어가는 송죽. 자, 이제 강하게 상대방의 펀치가 들어오면은 이 화랑은 어, 불거리라는 게 얼굴이면 얼굴, 턱이면 턱, 목이면 몸, 아무데나 불을 걸어서 강력하게 이제 울장치라는 주특기를 가지고 있는데요. 자, 상대가 강하게 저거 보세요. 강력한 뿔거리에 의한 좌우 뿔거리에 의한 이 상대방을 울장 쪽으로 몰기 시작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어이야, 대치기 들어가는 송죽! 자, 다시 한번 뿔거리 오른쪽. 사실 이 화랑이 좌우 뿔거리를 하면 저희가 중계로 말을 어, 스피드를 못 쫓아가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송죽이 과연 어떻게 될지. 송죽도 굉장히 지금 에, 야심차게 도전장을 냈어요. 자, 일 차전에서 만났습니다. 자, 오른쪽 뿔거리, 왼쪽 뿔거리. 자, 지금 뿔거리가 이 선수는 잘 걸리지 않으면 이제 얼굴, 턱, 막 이런 쪽에다 또 뿔을 걸 겁니다. 자, 오른쪽, 왼쪽 뿔거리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오른쪽 뿔거리로 갑니다. 좌우로 계속 뿔거리를 바꿔가면서 이제 울장 쪽으로 갈 텐데요. 자, 이번에는 왼쪽 뿔거리. 자, 다시 한번 오른쪽 뿔거리 들어갑니다. 쉼없이 폭풍처럼 몰아붙일 겁니다. 자, 으이야차! 밀어봐라! 밀어봐라! 봐라! 안 되겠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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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되겠다. 고마야, 고마야. 네가 이겼다. 네가 이겼다, 이겼다. 고마해라.
예, 하운의 승.
예, 토종의 승. 예. 아, 이 강토는 나이가 들어도 뭐 경기력이 좋아요. 자, 이, 이 강토는 뭐 태명보다 나이가 한 세 배 정도 많습니다. 강토가 이천이십이 년도 예, 그때 의령대에서 일 등을 했었죠. 강토는 뭐 전형적인 그 싸움꾼이죠. 불과 한번 보세요. 저는 이 강토가 회피한 걸 한 번도 못 봤어요. 자, 이 태명이 들어가 볼라 하니까 버겁고, 예, 강토의 승. 예. 두 경기 대태백, 한 경기, 다른 경기, 세 경기를 하고 대태, 아, 소태백을 돌아오는 게 아니고 소한가. 자, 이번 대회는 그 사랑을 하는 소가 한 마리도 없었어요. 이 대회를 하다 보면 이 사랑을 하는 소가 종종 나오는데 다행입니다. 자, 이 소들도 그 몸무게가 약 구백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구백 킬로그램면 사람으로 치면 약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 소입니다. 용거리. 예. 전에 또 그 최재강님이 사용하던 용거리 유명한 소가 있었죠.
자, 이 구백 킬로그램 소들이요, 이 힘을 많이 씁니다. 어, 이 두 마리 소, 그 좀 붉게 보이는 소가 용들이, 약간 누르게 보이는 소가 예, 제방이 두 경기 남아 있습니다. 소 크죠? 큰 산은 어, 이름 그대로. 자, 붙었어요. 자, 오늘 아주 공격적인 소입니다. 이 시간 오래 안 가요. 화끈한 경기입니다. 자, 의령 왕재국님의 홍의 창원 김경철님의 광호. 자, 이 소들은 뭐 정면 승부예요. 이판 사판 공사판입니다. 화끈한 경기를 펼칩니다. 자, 이 강호가 자꾸 뒷걸음질을 치는데요.